일단 모니터랑 본체랑 연결하는 케이블은 자주 쓰는 것 중에 네 개가 있는데, 여기 제일 처음에 나온 알지비, 알지비 케이블 요렇게 파란 놈 생긴 거 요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렇게 디브이아이 케이블 요렇게 생겼고요. 요렇게. 그 다음에 요거는 한쪽은 디브이아이, 한쪽은 요렇게 에이치디엠아이 요렇게 생긴 케이블이 있고요. 또 요렇게 에이치디엠아이만 두 개 있는 케이블이 있고, 요거하고 잘 착각하시는 게 디피 케이블이 있는데 디피, 디피 케이블이랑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이랑 이렇게 조금 비슷하게 생겼어요. 근데 보시면 디피 케이블은 여기 한쪽은 각이 좁고 한쪽은 이렇게 홈이 있다는 거, 에이치디엠아이 약간 다릅니다. 잘 보시고 판단하셔야 되고, 이렇게 돼 있고, 일단 이 처음에 본체랑 모니터랑 연결하실 때 어, 이 헷갈려 하시는 분이 많더라고요. 거기다가 모니터를 조금 설명하자면, 일단 치워놓고 모니터를 보시면은 여기 두 종류를 꺼내놨습니다. 뭐 깨끗하진 않은데 여기 보시면 보통 두 개가 연결이 됩니다. 두 개가 두 개 정도의 이 연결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케이블. 요건 알지비, 요거는 보시다시피 알지비 케이블로 연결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디브이아이, 디브이아이로 여기 연결하면 되고, 여기 전원은 따로 설명 안 드리겠습니다. 여기 전원은. 그리고 또 하나 요렇게 보시면 알지비랑 에이치디엠아이 연결할 수 있는 여기 두, 두 개의 종류가 있습니다. 보통. 그리고 요거를 어떻게 연결하느냐, 이제 본체를 보시면, 본체를 보시면 제일 많이 헷갈려 하시는 게 여기 그래픽카드 메인보드에, 메인보드에 이렇게 메인보드만 있을 때, 그리고 이 그래픽까지 같이 있을 때, 여기 내부를 살짝 보시면, 내부를 살짝 보시면 여기 메인보드에 연결되는 여기 그래픽카드, 아니, 저 모니터랑 연결하는 부위, 그 다음에 그래픽카드, 그래픽카드 요거를 장착했을 때 여기 보시면 그래픽카드에 여기 꼽아줘야 돼요. 꼽아주는데 지금은 요게 없다고 생각할 때, 요, 요 없다고 생각하시고, 그래픽카드가 없다고 생각하시고, 요렇게 돼 있을 때 요 모니터랑 연결하시면 어떤 케이블이면 되냐? 알지비가 있고요. 여기 알지비가 있고, 그럼 요렇게 연결하면 되겠죠. 알지비로 요렇게 요렇게 연결하시면 되고요. 요렇게 연결하시면 되고, 또 하나 요거는 디브이아이, 여기는 에이치디엠아이. 이렇게 아까 케이블 중에 디브이아이, 디브이아이 그리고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 요렇게 연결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연결하시면 또 모니터가 바뀌면 또 상황이 달라지고요. 근데 지금 여기는 그래픽 카드가 달려 있기 때문에 그래픽 카드가 달려 있으면 무조건 그래픽 카드와 연결, 모니터랑 연결을 해줘야 되는데, 여기 자세히 보면 구멍이 디브이아이 요거 말고 여기 보시면 디브이아이도 있고 이렇게 연결하셔도 되는데, 여기 보시면 게임용 하시는 분들 보시면 에이치디엠아이나 디피 여기 구멍이 비슷하게 생겼어요. 시력이 안 좋으신 분들은 자세히 봐, 보셔야 되고, 여기 글자가 조그맣게 적혀 있는데 요걸 보시면 되고, 에이치디엠아이 홈은 요렇게 생겼습니다. 양쪽으로 홈이 있습니다. 에이치디엠아이 꼽아주시면 되고, 에이치디엠아이 꽂고 이렇게 꽂고 나서 이렇게 꼽으면 되고, 이렇게. 근데 만약에 모니터가 요즘 신형이라서 좋은 게 있으면 게임용을 이렇게 보시면 디피 양쪽으로 똑같습니다. 디피 생긴 게 이렇게. 여기 보시면 구멍이 조금 더 커요. 여기 꽂고 꽂고, 모니터에도 게임용 모니터는 디피 단자가 있기 때문에 디피 꼽으시면 됩니다. 디피. 그리고 제 최고 여기 전화가 많이 오는, 눌러야 된다. 힘이 없네. 잘 안 되죠.
여기 매장에서 최고로 연락이 많이 오는 부분. 자, 분명히 그래픽 카드가 있는데 이게 가려져서 잘 안 보인다든가, 그래서 여기 연결하면 화면이 안 나옵니다. 화면이 안 나와서 항상 세로로 꼽았느냐 가로로 꼽았느냐 이렇게 많이 물어봐요. 여기 꽂고 안 된다는 사람 많습니다. 분명히 요 가로, 가로로 되어 있는 그래픽 카드가 있는 사람들, 게임을 하기 위해서 사신 분들은 가로로 그래픽 카드가 있는 곳에 여기 보시면 디브이아이, 에이치디엠아이, 디브이아이, 아니, 디피 단자를 사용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네.